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사모장입니다. 자, 오늘 실험이 뭐냐? 바로 오늘은 그 속담 중에 열두 시에 열두 시에 이 칼을 물고 세숫대 앞에서 칼을 물고 있으면 미래의 남편이나 부인이 보인다는 그런 속담이 있습니다. 제가 한번 오늘 그 실험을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일단 준비물은 이 세숫대야와 집에서 흔히 쓰는 칼입니다. 이 칼과 세숫대야가 준비되었고요. 남은 건 이제 시간인데 아직 열두 시가 안 됐기 때문에 현재 시각 지금 열한 시 오십구 분이죠. 어, 열두 시다. 자, 이제 열두 시가 되었는데 이제 칼을 물고 바로 어떤 저의 미래의 부인이 어떤 모습일지 한번 봅시다. 자, 갑니다. 응? 응? 제 얼굴밖에 안 보이는데? <laughs> 잠깐만, 아직 시간이 아직 시간이 아직 열두 시에 열두 시. 그죠, 열두 시? 아무것도, 여러분 아무것도 안 나오는데? 보세요, 보세요. 제가 보여드릴게요. 여기 보시면은 봐봐, 제 칼, 칼. 와! <laughs> 아무것도 안 나옵니다. <laughs> 네, 여러분 오늘 실험 여기까지고요. 다음 실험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실험을 제보해 주시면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실험 여기까지고 다음 실험에서 뵙죠. 안녕. 스비드비드봅. 재밌게 보았다면 구독 눌러주면 안 되냐?
제가 일 등 하겠습니다. 아, 길 막지 마!
간다, 저번 받아라!
아, 아! 점프. 아, 옛날에 갑니다.
오케이.
아니.